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거든요. 이 철학자의 이제 주장이 뭐냐면은 이 언어가 주는 모호성이 우리의 모든 사고 판단을 흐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본질과 멀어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언어적인 표현이 가상의 개념을 자꾸 만들어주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 개념을. 결국 좋아지다라는 것은 문제가 감소하는 상황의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아무래도 또 의사시다 보니까 이번에는 팔란티어 관점에서 우리가 건강을 한번 연결 지어보려고 해요.
네네. 아, 네.
<laughs> 가능한가요?
<laughs> 아예 가능합니다.
그럼 이 팔란티어 관점에서 우리가 뭔가 건강으로 갈 수 있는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는지 궁금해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팔란티어는 고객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꽂혀 있는 회사죠. 그 첫 번째 단계가 문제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 정의한 문제에 맞춰서 데이터를 찾아가는 과정인 거죠. 그럼 첫 번째 사람 보시면은 소화도 잘 되고 배변도 잘하는데 암이 발견됐어요. 두 번째 사람은 소화도 안 되고 배변도 안 좋은데 대장암은 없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소화도 잘 되고 배변도 잘 보고 암도 없는데 지금 장염으로 입원했어요. 이 셋 중에서 누가 제일 건강할까요?
C?
B잖아 그러면.
B.
다 아닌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거예요. 우리가 막연하게 건강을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사례로 하나씩 접하다 보면은 누가 건강한지가 좀 판단하기가 애매해지죠. 그리고 만약에 이들이 다 대장내시경을 안 했다 그러면은 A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건강의 본질과 멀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이 건강이라는 관점이 자율주행이랑 되게 비슷합니다. 개념이요. 그래서 이 자율주행 레벨 단계죠. 그래서 지금 다들 5단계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5단계가 이제 사람이 없이 자율주행하는 시스템인데 제가 이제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5단계 레벨의 자율주행이 출시가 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미친 트럭이 나타나서 역주행을 해서 저렇게 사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그 자율주행 차에 타고 있던 고객이 죽었어요. 그럼 이거 5단계인가요? 대답하기가 되게 어렵죠. 왜냐하면은 5단계가 무인 자율주행이라고 정의를 했다면 맞아요. 그건 사고가 났어도 5단계인데 이 완전이라는 말이 붙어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에는 어떻게 보면은 완벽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율주행을 5단계를 어떤 하나의 형태로서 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나지 않아야 한다라는 그 개념으로서 정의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사고 0%가 돼야겠죠. 그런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고는 무한대급으로 많은데 이거를 이룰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가 0%가 되는 것은 약간 이상향의 개념에 가깝다는 거죠. 그럼 테슬라는 과연 이 이상향의 완전 자율주행을 어떻게 다가가고 있느냐? FSD를 통해서. FSD를 배포하고 문제가 발견돼요. 문제를 수정합니다. 다음 버전 배포하고 또 발견돼요. 수정하고 또 하죠. 그때마다 점점 좋아지니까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냐면은 사고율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저 빨간색 그래프가 몇 마일마다 사고가 나느냐를 보여주는 그래프인데 점점 늘어나죠. 이건 사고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고율 0%를 한 번에 다 이룰 수는 없어도 적어도 그 방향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것에 힌트를 줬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건강으로 한번 봐볼게요. 요 정도의 건강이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픈 데 없고 체력도 좋고 배도 안 나왔고 소화 잘 되고, 그런데 대장암이 발견됐어요. 그러면 만약에 임구님께서 요 정도의 건강을 원하시나요?
아니죠.
아니죠. 그럼 제가 질문을 바꿔서 대장암 말고 또 어떤 병에 안 걸리고 싶으세요?
너무 많지 않을까요?
모든 암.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질병에 다 안 걸리고 싶잖아요. 누가 걸리고 싶어요? 그런데 모든 질병에 안 걸리잖아요. 그러면 안 죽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결국에는 영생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상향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건강이라는 게. 그러니까 지금 하나하나씩 논리적으로 따져보다 보니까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상향의 개념인 거죠. 그러면 그 이상향의 개념에 어떻게 다가갈 수 있느냐. 테슬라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건강 테스트 해보고 문제 발견되면 교정하고 또 테스트 해보고, 이 관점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느냐? 사람을 죽게 하는 문제들. 그러면 두 MC분들께서는 좀 보니까 암이랑 심장, 뇌혈관질환, 폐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거의 공통적이에요. 안 변해요. 대부분 이 이유로 죽는데 정확히 이 문제를 타겟팅해서 치료하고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해 보신 적 있나요? 없죠. 그러면 지금 완전히 건강의 본질과 멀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금 왜 그럼 이런 문제가 다 생기느냐? 지금 우리가 건강을 정의해 나가보다 보니까 영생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근데 정말로 영생을 원하시나요? <laughs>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거는 그냥 건강이 좀 좋아지고 싶은 거지 영원히 안 죽고 싶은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이 자율주행으로 바꿔보면 모순이에요. 그냥 잘하는 차 타고 싶은 거지 사고가 안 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쵸, 그쵸.
모순이죠. 그러면은 그냥 건강이 좀 좋아지고 싶다라는 이 개념 도대체 어디서 왔냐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원래 질문 주셨던 건데 이 개념이 어디서 왔냐면 언어에서 왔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표현이 바로 좋아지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걸 하면 좋아질 거야. 이거 먹으면 좋아질 거야. 혈액순환이 좋아질 거야. 땡땡하면 결국 건강이 좋아질 거야. 이런 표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언어적인 표현들 때문에 세상을 이렇게 양분화된 관점으로 바라봅니다. 제로를 기준으로 해서 제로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좋아지는 방향이 있고 나빠지는 방향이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바라보죠. 그래서 뭔가 액션을 취했어요. 그럼 좋아지겠죠? 그럼 좋아지는 상태가 됩니다. 건강이 좀 더 좋아진 거예요. 그렇죠? 반대의 상황도 있어요. 나빠지는 상황. 뭔가 나빠지는 원인이 생겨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건 질병이죠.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일반적인 우리의 관점인데 왼쪽 화면을 좀 더 자세히 봐보면 여기서 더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죽겠죠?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이 죽음과 이 문제, 질병은 실체가 있어요. 죽음 눈에 명확히 보이잖아요. 그리고 질병도 검사 통해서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나오죠. 그리고 모두가 똑같이 인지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문제를 해결하면 다시 제로 상태로 회복해요. 그래서 이 회복의 개념도 명확하게 실체가 있는 개념입니다. 그럼 반대를 한번 봐볼게요. 어떤 문제를 해결한 건 아닌데 그냥 이 액션을 취하면 더 좋아질 거라는 개념이에요. 이런 거죠. 이걸 먹으면 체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좋아지고, 그렇게 해서 A 플러스 상태가 됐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저 A 플러스 상태가 저 제로보다 좋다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 기준점이 하나 있어야 돼요. 저 물음표. 그러니까 아까 보셨을 때 저 질병 상태가 제로보다 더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질병이 제로보다 죽음의 방향으로 더 이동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럼 여기는 뭐냐? 저 끝에 <laughs> 기준점이 뭘까요? 완벽이에요. 예. 저게 존재하고 있을 때, 아, A 플러스는 제로보다 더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방향으로 더 이동했으니까. 그런데 저 영생이 허구의 개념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 A 플러스 상태가 모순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광고들 진짜 많이 나와요. 이거 먹으면 심장 근육이 더 튼튼해져서 더 좋아질 거야. 들어보셨죠? 그럼 한번 논리적으로 이걸 보는 거예요. 내가 심장이 100g이고 기본적으로 500g이 됐을 때 이 심장은 영원히 멈추지 않는 완벽한 심장이 됩니다. 이상적인. 그래서 내가 약을 먹었더니 200g이 됐어요. 그러면은 200g이 100g보다 500g의 방향으로 이동했으니까 이건 명백하게 좋아졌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저 500g이라는 개념 자체가 허구라는 거죠. 그래서 모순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좋아지다 나빠지다라는 이 언어적인 표현 때문에 세상을 이렇게 양분화된 방향으로 보는 관점이 있는데 이거를 실체가 있는 개념으로 표현하게 되면 사실 이렇게 바뀌게 돼요. 실체는 이것만 존재하는 거예요. 문제와 끝만 있는 거죠. 나빠지는 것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 문제를 해결하면 나빠진 저 엔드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제 해결할 때 이쪽으로 이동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결국 건강이라는 게 무엇인가? 문제를 해결하면서 저 죽음으로부터 계속 멀어지는 거예요. 이게 실체가 있는 건강의 정의라는 겁니다. 건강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상향의 개념이니까. 그래서 그것을 바로 찾으려 할 수는 없지만 명확하게 실체가 있는 개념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죽음으로부터 계속 멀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건강을 정의했잖아요. 우리가 건강을 이렇게 실체가 있는 개념으로 정의했는데 우리가 평소에 그러면 뭔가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공기를 마시면 우리가 왠지 모르게 건강이 좀 좋아질 것 같은 그 기분은 있잖아요. 그 기분은 도대체 어디서 왔냐는 거예요. 그게 언어에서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좋아지다라는 표현이 자꾸 그 이상향의 그 방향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거죠. 그게 그 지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멋진 표현을 하나 갖고 왔는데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거든요. 이 철학자의 이제 주장이 뭐냐면은 이 언어가 주는 모호성이 우리의 모든 사고 판단을 흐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본질과 멀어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언어적인 표현이 가상의 개념을 자꾸 만들어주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 개념을. 결국 좋아지다라는 것은 문제가 감소하는 상황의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문제가 10개에서 7개가 됐네. 이거 명백하게 좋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체가 있는 표현은 사실은 문제가 감소하다라는 식으로 바꿔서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몸에 좋은 음식, 이거에 대한 질문이 있더라고요. 네. 몸에 좋은 음식이 정말 효과가 있느냐. 이거는 지금 바꿔서 표현해야 돼요. 몸의 문제를 감소시켜주는 음식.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질문하게 되죠. 어떤 문제를 감소시켜 주는데? 사고가 구체적으로 흘러가게 되잖아요. 근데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하면 안 흘러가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문제를 감소하다는 표현으로 바꾸게 되면 실체가 있는 사고의 흐름으로 바뀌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오메가3가 있는데, 오메가3의 기능 보면 엄청나요. 막 항염증, 막 항산화, 그리고 막 혈액 맑게 해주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정작 해결해주는 문제는 없는 거예요. 오메가3가 표방하는 그 기능들이 암이나 심뇌혈관 질환에 되게 좋은 것으로 나와 있는데 실제적인 연구 데이터에서는 막상 해결해 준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아주 특수한 케이스를 빼고서는 심뇌혈관 질환 목적으로 오메가3 먹지 말라고 아예 경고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사고 판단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아, 문제를 해결하는 키는 아니다 이거네요.
네. 그럼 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문제를 해결하진 못하지만 그냥 좋은 기능들이 있잖아. 그럼 다시 글로 가게 되는 거예요.
비타민 먹듯이.
<laughs> 네. 그럼 사고가 아까 말씀드린 그 오른쪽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를 이제 정의했죠? 건강이 뭔지를 정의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해야 될 일. 아까 건강을 우리가 정의한 것은 죽음의 가능성을 낮춰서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해야 될 일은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부터 봐야겠죠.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다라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아까 제가 데이터의 의미를 드러내라고 했는데, 이렇게 문제만 보면은 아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싶지만은 저 고지혈증이라는 거는 심장 질환의 핵심 원인이거든요. 그런데 심장 질환은 아까 앞에서 표에서 보셨다시피 사망 원인 2위였단 말이에요. 그럼 고지혈증이라는 것에 어떤 데이터의 의미가 부여될 수 있느냐? 사망 원인 2위의 위험 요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경각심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그러면은 고지혈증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사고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수 있냐면은 내 혈액에 기름기가 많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심장병이 발병할 위험률이 높아졌네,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 겁니다.
와.
그러면은 당연히 그거에 맞춰서 전략이 짜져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저렇게 연결이 안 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연결이 안 되다 보니까 아 그냥 고지혈증이 있네 해서 끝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실제 연구 데이터 보면 고지혈증을 치료했을 때 이제 사망률이 12% 감소한다는 데이터가 있는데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고지혈증 치료하면 나는 사망으로부터 12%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어떤 꾸밈의 어떤 말도 표현한 게 아닙니다. 그냥 실체가 있는 걸 그대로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건강으로 가는 테슬라와 팔란티어 관점의 알고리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이런 어떤 데이터의 의미를 우리가 건강을 일반적으로 정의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이 문제를 보는 데서 그냥 끝나버리는 것이고, 그보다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기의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몰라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맞아.
네. 네.
그러면은 진짜 건강했을 때는 그냥 뭐 몸에 좋다는 거 이런 거 먹고 살 게 아니라 건강검진 병원 한번 받는 게 훨씬 더 좋은 거네요.
근데 저도 진짜 제 몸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지만 일단 뭐 유산균 챙겨 먹고, 네, 그냥 챙겨
맞아요. 네. 좋아지게 하고 싶죠. 네.
사고가 바뀐다.
먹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자친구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laughs> 그냥 뭐 좋다는 거 아무거나 사다 줘.
응, 응.
근데 그거보다 진짜 이 사람이 지금 뭐 문제가 있어. 나 그냥 나 100만 원만 좀 문제를 해결해서 학비를 좀 보태줬으면 그게 더 좋은 선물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사실 이게 건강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다 적용이 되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관계에도 우리가 뭐 대화를 많이 하면 관계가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저 상대방이 얘기한 대화의 표현 때문에 내가 관계가 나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선 대화를 많이 하면 관계가 더 나빠지겠죠. 그러니까 사실 문제에 집중하는 게 더 근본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네요.
네. 그래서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질문을 바꿔야 되는 거죠. 아까 우리가 정의를 바꿨잖아요. 죽음의 가능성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궁금해야 되는 게 이거인 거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대장 내시경을 했는데 암 직전에 어떤 용종이 발견됐다. 그럼 그걸 제거함으로써 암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게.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한 확인 없이 건강해지려고 한다는 것은 그 어떤 모습이냐면은 저 문제를 확인하지 않고 건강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진짜 뭐 너무 좋다. 근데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또 사람들한테
어, 음.
네.
뭐라도 예시를 하나 들기 위해서 심장 쪽으로, 심장혈관 쪽으로 좀 예시 조금만 더 들어줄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뭘 해야 건강해질까요?
나 뭐 질문 어떤 거나 주시면은.
<laughs> 그러면 뭐 하지 말아야 될 거를 먼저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헷갈려 하시는 게 자꾸 자기의 문제를 확인하려고 안 하세요. 팔란티어가 말한 그거잖아요. 우리 이 기능들이 좋아요. 이게 아니에요. 자기의 문제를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겁니다. 달리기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달리기 하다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들 사례 있지 않나요?
있죠.
그렇죠?
있죠, 있죠.
그게 어떤 경우냐면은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달리기를 바로 하면은 심장병이 더 악화돼요. 그래서 이 문제를 먼저 교정하고 달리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달리기가 그냥 우리 몸에 좋다라는 인식이 있으니까 그냥 바로 해버리는 거죠. 그거는 죽음으로 가는 길인 거죠. <laughs> 멀어지는 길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문제에 대한 확인 없이 솔루션을 먼저 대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럼 아까 말한 고지혈증이나 이런 건 이 안에 좀 지방이 껴서 좀 더 좁아지는 걸 말하는 거죠.
이제 그걸 유발하는 요인인 거죠. 그래서 고지혈증 때문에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게 되면 그게 이제 심장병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문제를 그럼 해결하면 좋을까요?
<laughs> 이것도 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닌가? 똑같은 건가? 내가 지금 질문이 좀 예.
일단은 고지혈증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쵸?
예.
그게 위험 요인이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잘못된 방법이 뭐냐면은 고지혈증이 있으니까 기름기 적은 음식 먹고 고지혈증에 좋은 음식 찾으려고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 심장병이 안 생기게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이게 문제 해결인 거니까.
예.
그런데 심장병에 관심이 없죠. 그냥 고지혈증에 좋은 것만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지혈증이 발견이 됐다면은 일단 내가 심장병의 위험이 있다라는 거니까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내 심장병의 발병 위험이 어느 정도 될까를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치료가 이어지느냐? 그 사람의 심장 발병 위험도에 따라서 치료의 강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 고위험군은 더 세게 가야 되는 거고요. 저위험군은 약하게 해도 되는 거고. 예.
약, 수술 이런 얘기하는 거죠.
약이랑 그리고 그 외 생활요법들이 같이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그런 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
그래야 목표점이 생기니까요. 근데 목표점이 없으면은 그냥 마구잡이로 하게 되는 거니까 실제적으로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 이전에 왜 그렇게 되느냐? 건강에 대한 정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냥 막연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건강을 정의했을 때는 죽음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 그 첫 번째 요인이 심장병에 이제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 듣고 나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언어라든가 주변의 미디어로 이 약간 세뇌됐던 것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네.
네.
이게 방금 강의 들었는데도 이게 잘 분리가 안 돼.
망각하고, 맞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병원 가서 상담하는 고객들도 <laughs> 신나게 설명해줘도 엉뚱한 소리 하는 환자들 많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똑같이 얘기하세요. 그래서 뭐 먹어야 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계속 돌아오는 근데 진짜 너무 공감되는 게 저도 예전에 이제 뭐 이렇게 뭐 배우려고 학원 다닐 때 어떻게 하면 좋아져요?
<laughs> 네.
이랬는데 그분이 저한테 너는 문제다 이러니까 딱 이해가 된 거예요.
네네.
이게 문제를 직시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어떻게 보면 얘기하면 건강검진 몇 개월에 한 번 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 그래서 검진이 먼저 아니에요? 뭘 치료하려고 하더라도?
일단 시작을 해야죠. 네.
예.
맞아요.
무엇이 있는지부터 알고 나서 거기에 맞춰서 또 스케줄이 이제 이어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
근데 몇 개월에 한 번씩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잖아요.
건강검진은. 예.
일단은 이제 40세 넘어서부터는 2년 주기로 건강검진이 이어지고 있고, 한 번 정도는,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정밀 검진을 사실 받아보는 게 되게 중요하세요. 그래서 이제 사실 지금 생각나서 드리는 말씀이, 부모님께 되게 효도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건강식품 자꾸 사드려요, 사람들이. 이거 좋아지니까 이거 한번 드셔보시라고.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부모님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부터 확인하는 게 사실 더 핵심인 거죠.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지만은 사전에 미리 발견할 수는 있거든요. 발견할 수 있다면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요. 네.
진짜 깊은 인사이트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좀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제 책에도 일부 써놓긴 했는데, 이 언어가 주는 모호성 때문에 우리가 판단을 되게 본질적으로 멀어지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 첫 번째 단계가 개념을 명확히 정의하는 것으로부터 모든 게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제대로 정의하는 것만으로도 대부분 최선의 의사결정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일단 문제부터 정의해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보시는 게 어떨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약을 사 먹고 뭐 하는 것보다 이 책 먼저 읽어보고 <laughs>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먼저 좀 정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솔루션을 찾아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
어떤 건강 주제 대화보다 아마 오늘 했던 대화가 제일 1단계가 아니었나 싶어요.
맞아요.
오늘 너무 출연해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